해외여행을 많이 다니다 보면 이런 경우 있습니다. 뭐냐면 예를 들어서 이탈리아에 놀러 갔는데, 이탈리아 놀러 가면 이렇게 젤라또 아시죠? 이탈리안 아이스크림. 그거 이제 가판대에 놓고 파는 젤라또, 뭐라고 해야 되지? 젤라또 상인들이 되게 많거든요. 근데 그거 보면 난감해요. 왜냐면은 가판대에 가서 젤라또를 먹으려고 하면은 거기에 젤라또의 맛이 한두 개가 아니라 한 뭐 20가지, 30가지 이렇게 되거든요. 근데 그 중에 뭘 먹지, 뭘 먹지? 하나하나 다 먹어볼 수는 없잖아요. 아, 뭐 먹지? 난 피스타치오도 먹고 싶고 레몬도 먹고 싶고, 아, 어떤 게 더 맛있을까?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으니까 고민하겠죠? 이럴 때 이 고민을 해결할 수 있는 영어 표현 팁 한 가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말로도 뭐 그러잖아요. 이거 한번 맛 좀 봐도 되나요? 저 이거 한번 시도해봐도 될까요? 이 표현 해외여행 갔을 때 영어로 똑같이 하시면 됩니다. 젤라또 가판대 앞에 가셔서, 뭐 젤라또가 아니어도 상관없어요. 그냥 예시일 뿐이에요. 그 앞에 가셔서 되게 많은 맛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골라야 되는 거죠. 근데 어떤 게 가장 맛있을지 잘 모르죠. 그때 정말 먹어보고 싶은 맛을 가리키면서 Can I try this? 이렇게 말씀하시면 됩니다. Can I try this? 이거는 try는 시도하다라는 말이죠. 그러니까 제가 이거 try this 시도해봐도 괜찮겠습니까? 시도할 수 있겠습니까? 라는 의미가 되는 겁니다. 뭐 젤라또뿐만 아니라 맥주 펍에, 바에 갔을 때 자기가 한 번도 먹어보지 않은 맥주가 있어요. 그때 어떤 걸 고르지? 그 탭들이 되게 많거든요. 먹어보고 싶은 탭을 가리키면서 Can I try this? 이러면은 제가 이 맥주 먹어봐도 됩니까? 라는 의미가 되는 겁니다. 생각보다 이걸 잘 모르세요. 근데 이렇게 말하면은 관대하게 한 번씩 맛볼 수 있게 해주시거든요. 그러니까 해외여행 가셨을 때 그냥 복불복으로 랜덤 고르게 하지 마시고 한번 Can I try this? 시도해봐도 됩니까? 라는 표현 꼭 유용하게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